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일산 서구 주엽동 문촌마을 십사 단지 세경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소형아파트인데요. 어, GTX가 일부 개통을 한 지가 꽤 됐죠. 어, 그 영향을 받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세경아파트가 이곳에 있습니다. 현재 이 주엽역 한 십오 분 거리가 되겠고요. 또 이 주변에 한수중학교와 한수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서 GTX까지 걸어서 가게 되면 한 십오 분 거리, 자전거는 오 분이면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경아파트만 하더라도 이 GTX 영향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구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칠백이십일 세대가 되겠으며 주차 대수는 사백오십사 대입니다. 주차 세대당 영 점 육삼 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백삼십사 퍼센트 적용이 됐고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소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용면적 삼십삼 점 구삼입니다. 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천십사 년부터 완만하게 상승을 한 것으로 나타나죠. 그러다 이천이십 년도 삼 분기부터 급상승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어, 이십이 년 이, 삼 분기부터는 다시 또 가격 조정을 받아서 이억 초반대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구 년도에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일억 구천이백, 최저가가 일억 칠천에 됐고요. 이십 년도 열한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일억 구천, 최저가가 일억 육천오백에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이억 구천오백, 최저가가 이억 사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에는 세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사천팔백, 최저가가 이억 사천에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이억 육천, 최저가가 이억 삼천에 거래가 됐고 이십사 년도에는 일억 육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요건 일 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어, 최고가가 이억 이천, 최저가가 이억 천에 거래로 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가 이억 천, 전세는 일억 사천오백에 나와 있고, 어, 이억 천이면, 어, 지금 이십 년도와 이십일 년도 중간 지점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팔입니다. 십구 년도에 서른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이억 이천팔백, 최저가가 이억 천오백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육십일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삼억 삼천, 최저가가 이억 삼천. 이십일 년도에는 스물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이천, 최저가가 삼억 삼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열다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오억 사천오백까지 상승을 했네요. 최저가가 삼억 팔천. 이십삼 년도에는 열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구천팔백, 최저가가 삼억 오천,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받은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열일곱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칠천, 최저가가 삼억 이천, 이십오 년도 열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육천육백, 최저가가 삼억 이천, 현재 매물가 삼억 오천, 전세는 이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최고가가 삼억 삼천이고요. 어, 지금 이십오 년도 최저가 거래는 삼억 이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매물가 삼억 오천. 어, 이걸 보시면 이십 년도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최고가는 이십이 년도에 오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여기는 이 GTX 영향을 아직 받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어, 이런 현 시점에서 이 투자로 이 소형 아파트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세경 아파트 둘러봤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받았습니다. GTX가 일부 개통이라고 하지만 아직 영향권에 미치지 못하고 있고요. 어, 현 시점에서 중장기적으로 보고 내 집 마련이나 투자로 이러한 아파트 사놓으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